샬롬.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시련을 극복하는 기준이에요. 주들 사리니 아달라. 스탠언 미국의 한인 교회에서 어떤 한국인 목사님이 부흥회 설교를 했어요. 한인교회지만 교포들이 많이 있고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한 명의 전도사님이 트랜스레이트. 그걸 영어로 통역했습니다. 그래서 오랑번데다 꼬레야 면버릿간 꽃밭. 그 방우는 루하니디스보와 그레자 꼬레야디 아메리카 쓰리갓. 뭐 깊은 이니 아달라 그레자 꼬레야 아다 오랑꼬레야 난 아낙아낙 머리카자디스 오랑. 뻥인질, 마칸, 바코아그달 바사, 잉글리 근데 이 한국인 목사님이 설교 끝날 때 돼서 이제 합심해서 우리 통성기도 합시다라고 요청했어요. Di akhir k o t a Korea tersebut meminta saudara-saudara untuk berdoa dengan bersuara. 주여 세번 외치고 함께 기도합시다 이렇게 했어요. 한국은 그거 아니에요. 주여 세번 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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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들어봤어요? 빠르나 등한? 니 돈이 들어봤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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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번 합시다. 기도합시다 했어요. 말리키다스모합으서루뭐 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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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등한 란당. Se banyak tiga a l i dan b e r d o a bersama. 근데 그 순간 이 통역을 하던 전도사님이 당황했어요. 이미 번르젬마 yang sedang 하 e n e r e 이 주여라는 말이 주여라는 말이 어떻게 통역해야 될지 몰랐어요. dia k u r a n kata 주여 translate p n g l i s 그래서 자 여러분들 이거 주여라는 말 어떻게 트랜슬레이트 하면 좋아요? 주여. 주여. Jesus Christ. 예, 네, 우리 역시 권사님. Jesus Christ. Jesus Christ. Jesus Christ. 근데 지저스는 예수님인데 주여의 예수님이라는 단어는 없죠. 율리아 이거 트랜슬레이트 어떻게 하면 좋아요? 스티븐. 주여. a l Lord. All Lord. 맞죠? l Lord 이런 거 좋아요. 그런데 이 전도사님이 생각이 안 나서 오 마이 갓이라고 해 버렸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트랜슬레이터인데 여러분 주여해야 되는데 오 마이 갓. 오 마이 갓. 오 마이 갓. 이렇게 세번트랜슬레이트를해 버렸어. 자, 여러분 그 요즘 저는 이오 마이 갓이라고 외쳐야 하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아끼라 아끼리 이니 사야 멍알라미 사사티 디 saya harus uh, berteriak ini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하나님을 불러야 하는 순간들이었어요 ini atala s a s a t ketika saya perlu berseru k p a d a Tuhan 여러분은 매일매일 -매일 평안하십니까 apakah anda ah uh, skaldian m r a s a damai s t i a p a r i ini 아멘 인간은 누구나 낙심하고 좌절하고 슬프고 무섭고 두려운 순간이 있어요. s m a manusia m m p n a s a s a di m a 망의 순간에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유혹합니다. Di saat u t u s asa, s t a n m n g 까미 온뚝 뛰닥 브간 뚱바다 또한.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해야 할줄 믿습니다. 스나가낙자야바와 까미 하루스 망한 날간 또한 온뚝 머낭 디사하사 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실현을 극복하는 기준이라고 했어요. 자, 니 주들 곳바 하리니 아달라 스탠다르 mengatasi cobaan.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의 시련을 극복하기를 축원합니다. Saya berdoa agar kami dapat mengatasi cobaan hidup kami melalui firman hari ini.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이에요. t e k s a r i n i adalah i s a Para Rasul. 사도행전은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네 증인이 되리라 하는 내용으로 이 말씀으로 복음이 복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되는 과정을 알려줍니다. 기사바랄라술 딕탑 기사바랄라술 이멤버리바 인질 스바르칸 올레 아사로쿠두스 같다, 같다 이미 특히 1장에서 7장까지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예루살렘에서의 그 교회 동체의 시작과 확장을 나타내요. s e j a h k u s u s pasar satu sampai tujuh menggambarkan permulaan dan perluas p e r l a s a n komunitas gereja di Yerusalem tempat pekerjaan Lukus terjadi. 1 장에서 2 장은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을 사건을 중심으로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가 시작되었어요. s s a m p a i d dimulai d e n g n komunitas g r e a Yerusalem yang berpusat pada Peristiwa p e n t e o s t a 그리고 3 장에서 7 장은 예루살렘 내에서 예루살렘 안에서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 공동체가 이제 성장합니다. 바3 7모 주간 인질 디스 디 예루살렘. 에만예루살렘니타스 그레자로 뿜부 s e c a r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역사예요. s 여러분 교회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입니다. 사우라사우라 그레자 바로 랑순야 빠 우리 삶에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의 역사로 성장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남은 아다 라타르 벌악강 바로 뜸부한 그레자 예루살렘 말이 빠크르잔 로쿠두스. 그것은 바로 교회 안과 밖의 시련을 극복하면서 성장한 거예요. d a 성령의 역사가 있었던 이 예루살렘 교회 안팎에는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을까요? Kosa litan apa 은 a j a yang t e d i d a l a m dan d 먼저 외적인 시련으로 유대 정치, 그 종교적 기득 세력인 산헤드린 공회로부터 예수님이 처형당했습니다. 바로 다만, 방한 딜란, 엑스트레 예수, 크리스토디 엑스쿠시, 올레, 산헤드린, 름바가, 폴리틱, 단, 아가마, 야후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처형당한 건 너무나 큰 충격이었어요. Ini merupakan kejutan besar bagi mereka yang percaya kepada Yesus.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에 의해서 처형당한 거예요. Anak Allah di eksekusi oleh manusia. 예수님의 처형은 교회 공동체에게 주는. 엄청난 시련과 너무나 큰 공포였습니다. 얼마 전에 중국의 공안들이 중국교회의 십자가를 철거하는 영상을 봤었습니다. Ini salip 아 물론 마이니 saya m e l i a t i d e o t u g a s p o l i i 영상을 통해서 십자가가 이 철거되는 모습을 보는 것도 무서워요. 경악스러운데 현장에서 이것을 직접 봐야 하는 그 교회의 성도들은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을까요? 숭구 멍멍어 죽간 멀리 했살리 뒤 뚜름 깐 달랑 비디오 남은 버탑바 머나굿깐 아단 프로스트라 프로스트이스이시냐할이두 바퀴 안고 딱 그레자 양 하루 멀리 했냐 자라 랑숭 딱 구스 깔리 우리 교회는 교회 건물에 십자가 없어요 그런데 중국의이 교회는 십자가를 뜯어낸 거예요. 이것이 이런 교회 외적인 실련 교회 외적인 공포 두려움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예루살렘 교회의 안에서 있는 그런 문제들이에요. 리꾼냐우지 인터널 달 그레자 예루살렘 아달라 마살라 orang-orang p e a a 성도들 안의 문제예요. 사도행전 5 장에는 아나니아와 사피라 부부 사건이 발생합니다. 달람기사파라술 바살리마, 다르자디 인세덴 안따라 아나니아, 단사피 그들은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성령을 속였다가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머리카 로쿠두스, untuk mengasarkan orang lain dan a k 냐와. 그래서 5장 3절에서 5절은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고 땅값을 감추었느냐? 그리고 마지막에 보세요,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Ah, ananya sedang uh, putuslah nyawanya, maka sangatlah ketakutan semua orang yang mendengar hal itu. Jadi Yo, you know, so? Ananya ne noi vei ti ngacong vatat hoi pam ngoi nauhei Liudu diu tiu sohai katoi. 여기도 나와있죠. When Ananias heard this, he fell down and died. And great fear says it. Or who h e a r what had happened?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함께 있었어요. 우리 쉼터교회 비슷해요. 상 e 미립

berasal dari komunitas yang sama, namun mereka tidak saling memahami dan membenci satu sama lain karena perbedaan kelahiran dan latar belakang kebangsaan. Oh, Helapa, Yudepa, Tala, 이 사람들 안 좋아. 이 내용이 6장 나와 있어요. Pasal 6 ayat 1 berbunyi seperti ini. 자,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니 나와 있습니다 자, 까르나 범바기안 그바다 잔다 잔다 뭐랄디아 바이칸 달라번지썰서 하리하리 여기 나와요, 라 숭구숭구 디 안탈 오랑오랑 야호디 양 n g 바르바사 유난히 따라하답어랑오랑 이브라니 여기도 나와 있고요 영어로도 나와 있죠 구제와 봉사를 함께 해야 됐어요 이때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들은 이방인 외국인 이주민이라는 이유로 구제와 봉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헬라파 사람들이 그래서 헬라파 사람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했던 거예요. 그래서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버톨로간 dan pelayanan harus berjalan bersama-sama. Tetapi para janda Yahudi Hellenistik tidak diikut sertakan dalam pemberian bantuan dan pelayanan karena mereka bukan Yahudi. Jadi 머리까 뜻득 루꾼, 사투, 사라 호봉안냐, 호봉이냐, 이 같이 있는데, 머까 사투 꼬머니 꼬머니 따스. 앞이 번지. 이 사람. 오늘 본문은 어 지금 여기는 5장 6장이에요. 그래 오늘의 본문은 아그 앞인 3장입니다. Tek hari ini adalah catatan dari p a s 순서상으로는 베드로의 선포가 먼저 <laughs> 있은 후에 아나니아와 사피라 그리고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의 갈등이 일어나요. Al-hasil setelah proklamasi Petrus yang pertama timbul konflik antara Ananias Safiras dan Yahudi Yunani dan Ibrani. 하지만 이 베드로가 안진뱅이를 고친 사건은 후에 사도들과 산헤드린의 공방을 야기시켰습니다. 남은 바리스티와 베드로스는 묵간오랑 룸부 이뚜 무디안 묵간 바리스티한 안타라라 근본적으로 베드로는 물질적 신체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안진뱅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Intinya Petrus membri tak membri t a k a n nama Yesus Kristus kepada seorang peria r u m p u yang mengalami kesulitan materi dan fisik. 즉이 사건은 예루살렘 교회의 안에 있는 시련과 바깥에 있는 그이 시련들을 극복하는 시작을 의미해요. Dengak t a t a lain kejadian ini. 만다이난다이 아울, dari, mengatasi c o b a n i 그래자 예루살렘. 오늘 본문이죠. 어, 지난 한달 동안 우리 쉼터 교회에는 네 명의 교우들이 출입국 단속반에 붙잡혔습니다. 달람스 블란드라길 띠가 t 만 m a n 그레 자카이 틀라 디 땅값 올레 이미그라시. 비자가 만료되도록 체류한 것도 체류한 것도 사실이지만 원하지 않는 강제 출국을 당한다는 사실은 당사자와 남은 우리들에게 적지 않은 두려움을 남깁니다. 매망 benar mereka tinggal di sini sampai visanya habis. Masa p e r l a k u n y a tetapi kenyataan bahwa mereka terpaksa meninggalkan negara itu di luar kemauan membuat kami yang lain cukup ketakutan 한달 전까지 겨우들의 전화가 오면 반갑게 받았었어요 인간 sekitar sebulan yang lalu s a 이 b i a s 어네 여보세요. 네뭐 돈이 뭐 로비. 뭐네 오케이. 뭐 제크리. 아 네. 잘 지내죠? 네. 좋았어요. 바이. 그런데 요즘은 교우들의 전화가 이제 막이 딸랑 울리잖아요. 그럼 제가 떨려요. 어마 가슴이 막 두근두근 떨려. 어. 무슨 전화지? 왜, 왜, 왜 전화 왔지? 남은 아기를 아기를 니까 댁가하고, 이니 까 텔레폰 다리 안 다스칼리안, 하트고 몰라이, 브르게 저도 모르게 이번에 또 누가 잡혔나 이런 걱정이 앞섭니다. 땀바 구사다리 아쿠 몰라이, 캄아티 시아파라기 양, 탕카 칼리 이니.

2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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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가 오래 누워 있는 것이 싫었는지 저를 보고는 손발을 흔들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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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내더라고요. 를 마링 라고 뛰겠다. 뛰그니까 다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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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에그니까그니까다다그그니까 다그니까, 다그니까, 니다 저는 마치 아이가 저를 부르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이의 손으로, 아이를 손으로 받쳐서 이렇게 세웠습니다. 아꾸무르사스 브르띠 아다 아낙 이니 양 매망 있고. Jadi saya m e n g a n g 아이가 이제, 이제 거의 100이 되었어요. 스브르 어 s u d a 백일 갑자기 백이 서라사리 수다 서라사리 그런데 아이가 제 손에 기대어 일어서 보자 안간힘을 씁니다. 지금 네. 여기 다리 다리를 보면 발이 만해요. 이만데이 몸을 지탱하려고 안간힘을 써요. 이 bersandar a d a a n g a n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일어나자. 일어나자. 어. 오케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자. 아이오방언 Saya bicara pada s n 리 머리 밍기. berseru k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 또한 모노빵 성령님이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신다. 로쿠두스 모노빵 그러자. 그러면서 래 셀더라. 그 오늘의 말씀이 강하게 제안해서 울렸던 겁니다. 바다사앗 양사마 까딱까딱하리 이미 브르그마 꾸앗 달람 드릭사야 여러분의 삶에서 겪는 시련과 어려움을 무엇으로 극복하겠습니까? 아빠양 아깐 안다 라쿠깐 운뚝 멍아타시 조바안단 거슬리딴 양 안다 하다비 달람 히듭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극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할 때 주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k 미망한 날까나마 예수 또한 r k 빵 n n 하나님이 지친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빵 성령님이 우리 삶에 생기를 불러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리 오늘의 말씀 말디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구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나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나자. 일어나서자입니다. 네. Mari kita bangkit kembali dalam nama Yesus Kristus. Jung tahai song lain a n d a n j a Yesus k r i s t o Let us rise again in the name of Jesus c h r i 함께 우리 말씀 생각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말이 끼다 뭐를 도와? 나는 생각. 오늘 밤이니, OK. 기도할 텐데요, 주님, 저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의 생각, 돈, 나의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이러설 때 주님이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삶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리기다보르도와 아버지 하나님.